자, 여러분, 어, 제가 토요일 아침에 혼자 나온 이유는 바로 위에 아, 보이시죠? 아, 손흥민이 뭐 대단한 활약을 하고 있는 거는 뭐 다 우리가 알고 있고, 아, 손흥민이 밥만 먹여주냐, 고기만, 고기도 먹여준다 이런 얘기를 했던 것처럼 이번 시즌에 무려 시즌 리그 스물한 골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다 보니까 이 Player of the Season의 후보에 지금 등록이 됐어요. 등록이 됐다고 그러니까 좀 웃긴다. 후보에 올랐는데, 아, 요거를 우리가 체크를 좀 한번 해보고자, 아, 저 혼자 일단 아침에 나왔습니다. 제작팀장과 함께. 어, 우리가 근데 그건 있어요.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올해의 선수상은 피에프에이, 피에프에이, 그러니까 선수협에서 정합니다. 이를테면 뭐 선수 노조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그게 진짜 가장 권위가 있고, 어, 선수 입장에서 프리미어리그에서 뛰는 선수는 가장 명예로운 자리죠. 그거는 칠십 년대 이제 초중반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근데 요거는 어, 프리미어리그 사무국에서 준다고 생각하면 되고요. 세 가지 부문이 있어요. 어, 올해 선수상, 그 다음에 올해 영 플레이어, 그 다음에 올해 감독 이렇게 있는데, 어, 올해 선수상은 이에이 스포츠랑 같이 하고요. 그 다음에 올해 감독상은 바클레이스랑 같이 하고, 그 다음에 올해 영 플레이어는 위블로, 그 휴블로라고도 읽는 그 시계 브랜드 있죠. 거기랑 같이 이제 후원을 받으면서 진행을 하는데, 어쨌든 뭐 피에프에이 올해 선수상은 사실 이미 투표가 끝났거든요. 그거는 어, 투표가 끝난 시점을 생각을 해보면 손흥민 선수가 노미네이트는 될 수 있지만, 후보에 올라갈 수 있지만, 아, 타는 거에 대해서는 조금 쉽지 않을 수도 있다. 뭐 개인적으로는 뭐 아무래도 역시 살라랑 케빈 데브라이너의 좀 대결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하는데, 어쨌거나 뭐 피에프에이는 피에프에이고 우리는 또 이 프리미어리그 사무국에서 주는 이 상이 들어갔다나, 들어갔다는 것만으로도 뭐 대단한 업적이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여기서 꼽힐 수 있을지 뭐 그거 가능성을 뭐 떠나서 되고 안 된다를 떠나서 진짜 손흥민이 대단한 시즌을 보내고 있다. 이걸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후보랑 나머지도 한번 체크해 볼게요. 어, 일단 올해 선수 후보가 누구누구 있냐? 자, 요렇게입니다. 일단 손흥민 선수가 있고요. 그리고 리버풀에는 알렉산더 아놀드, 그 다음에 모하메드 살라가 있고, 웨스트햄의 제로드 보웬, 맨체스터 시티의 케빈 데브라이너, 주앙 칸셀로, 그 다음에 아스날의 사카, 어, 그리고 사우스햄튼의 제임스 워드 프라우즈가 있습니다. 이렇게 봤을 때는 뭐 굳이 순위를 정한다면 참 이게 좀 그래요. 케빈 데브라이너는 전반기가 조금 아쉬웠고, 어, 뭐 해리케인은 좀 들어가지 않았고, 살라는 전반기가 어마어마했는데 후반기에 좀 많이 아쉬운 모습이고, 아놀드는 시즌 전체적으로 봤을 때 쭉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근데 개인적으로 여기 안 들어가서 아쉬운 선수들이 좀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데클란 라이스는 충분히 들어갈 만한 선수다 라는 생각이 들고, 리버풀의 반다이크 역시 들어갈 만한 선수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또 들어갈 만한 선수 안토니오 리디거 뭐 이런 선수도 충분히 들어갈 만하지 않나. 뭐 개인적으로는 이거는 그냥 뭐 제가 좋아하는 팀의 선수다 보니까 아, 사카는 여기에 들어가기에는 뭐 좀 아쉽지 않나라는 생각도 드는데 뭐, 뭐 후보에 올랐다니까 개인적으로 축하는 하고, 아까 이야기했던 선수들도 저는 충분히 올해 선수상 후보군에 들어갈 만한 선수라고 생각이 듭니다. 칸셀루는 시즌 내내 어 뭐 가장 리그 베스트급 활약을 펼쳐줬고요. 그리고 제로드 보웬도 웨스트햄의 또 에이스 중 하나죠. 근데 만약에 좀 웨스트햄 중에 한 명을 꼽으라면 데클란 라이스를 꼽을 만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보웬도 뭐 아주 훌륭한 선수죠. 저는 저 선수는 리그 중상위권에서 가장 꾸준한 활약을, 그 다음에 가장 좋은 생산력을 보여주는 선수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워드 프라우즈는 팀이 사우스햄튼이 참 오르락내리락이 많죠. 좋았을 때는 쭉 또 괜찮다가 안 좋을 때는 막 안 좋아가지고 결과적으로는 항상 중위권 내지는 중하위권에 있다라는 생각이 좀 드는데, 하센휘틀 감독의 전술이 좀 너무 극단적이라 그런가, 뭐 여튼 뭐 그것도 좀 변동이 있는 것 같지만 이 워드 프라우즈는 다른 걸 다 떠나서 저 선수가 보여주는 어떤 수치상의 이 기록들, 이게 진짜 대단합니다. 그리고 소튼이랑 붙으면 그래 뭐 우리가 저 팀 이길 수 있어. 근데 그거를 떠나서 이기고 지고를 떠나서 세트피스나 어떤 이런 상황에 아니면 어 약간 중거리 찬스인데 수비가 안 붙어 있어. 그러면 저 선수 발밑에 공이 있다? 그럼 어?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다 특색 있는 선수들이 아닌가, 아, 이런 생각이 들고, 어, 와, 이거 누, 누굴 줘야 되냐? 저는 시즌의 꾸준함을 본다면 아까 얘기했던 피에프에이라고 본다면 저는 케빈 데브라이너와 살라 쪽으로 가지 않을까 싶은데, 그냥 꾸준함으로 생각한다면 저는 아놀드랑 칸셀루도 어, 그에 못지않은 활약을 하지 않았나. 참 풀백들이 대단해요. 어, 이런 서-, 생각이 들고, 손흥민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소니는 누누 감독 시절이, 그러니까 그게 아주 옛날이 아니잖아. 이번 시즌이에요. 누누 때 그렇게 경기력이 안 좋았음에도 불구하고 어, 이 선수가 보여줬던 퍼포먼스나 득점 기록, 그 다음에 꾸준하게 공격 포인트를 기록하고 있다는 점, 그리고 우리가 지난 경기에서 북런던 더비에서 예, 롭 홀딩이 진짜 같은 짓을 했던 그게 아직도 좀 생각이 나는데, 그런 경기에서도 보면 득점은 멀티골 해리케인이었지만 이 세 개 골에 다 관여가 돼 있었잖아요. 뭐 퇴장과도 관련이 있었고, 그리고 해리케인의 인터뷰를 보니까 중요한 순간에는 피케이를 줄 수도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 뭐 개인적으로는 이 손흥민 선수가 페널티킥을 찾다가 혹시 아, 놓치면 어떡해? 이런 약간 걱정이 있어서 그런지 뭐 어쨌거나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 프리미어리그 공식 홈페이지에 가면 이 선수들이 왜 노미네이트 됐는지도 이렇게 간단하게 나와 있는데, 손흥민 선수에 대해서 어떤 꾸준한 퍼포먼스, 그리고 역시 피케이 없이 대단한 기록을 보여주고 있다는 점, 이런 것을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 볼까요? 그 다음은 올해 이 영 플레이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젊은 선수라고 생각을 하면 되는데, 요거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그 시계 브랜드 휘블로랑 같이 해요. 근데 여기 선수들을 보면 이 저는 보고 난 다음에 놀라웠던 건 역시 아놀드가 아직도 여기 들어간다는 거. 시즌 중에 스물세 살이면 여기 들어갈 수 있다라고 이제 보는데, 아, 뭐 저 선수는 약간 그 느낌이죠. 만약에 중복으로 후보군에 안 들어가, 못 들어간다 그러면 야, 너는 영에 끼지 말고 나와라. 넌 저기 올해 선수상에 들어가야지, 이런 느낌이잖아. 그다음에 필 포든 뭐 역시 뭐 대단한 선수고, 저는 이번 시즌에 크리스탈 팰리스가 이 대거 리빌딩을 했어야 되는 시즌인데, 그래서 뒤에도 비에이라 감독에 대한 얘기를 하겠지만 그 중심에 있었던 선수가 코너 갤러거다. 뭐 그다음에 어, 크리스탈 팰리스 이번 시즌 선수상을 또 타기도 했잖아요. 대단한 활약을 보여준 선수죠. 첼시에 복귀를 하게 돼서도 저는 좋은 활약을 해줄 수 있는 선수를, 어, 산 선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다음에 타이릭 미첼 같은 경우에는 또 전도 유명한 풀백인데 맨시티전에서 대단한 활약을 했었죠. 어, 본인이 맡았었던 측면 자체로 완전히 본인의 것으로 만드는 아주 멋진 모습을 보여줬고, 메이슨 마운트도 스탯 생산력으로 따진다면 이번 시즌 내내 좋았습니다. 다만 개인적으로 마운트가 이번 시즌에 보여줬던 모습은 본인의 최고의 모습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이거는 첼시 팀 상황과도 연관을 좀 지어야 되는데, 마운트 개인의 뭐 <clears throat> 좋고 나쁘고도 있겠지만 이번 시즌 첼시가 여러 가지 부침이 많을 수밖에 없던 시즌이었죠. 투헬도 인터뷰했잖아. 당연히 어렵지. 아니, 본인이 속한 내가 다니는 직장이 지금 어디 팔리니 마니 막 이런 얘기 나오고 그러면 어떻게 선수들이 집중하기가 좋겠어요. 근데 그런 것도 감안을 해야 되겠다. 그러나 마운트가 보여준 스탯은 뭐 아주 대단한 스탯이니까 이 선수도 들어갈 만한 선수라고 생각을 하고요. 램스데일? 예, 램스데일도 어, 진짜 이 램스데일 이번 시즌 전망이 되게 좋았잖아요. 근데 알무니아가 씨, 저 뭐야 차, 그 트레이닝장에 왔다 간 다음에 부진했어. 요즘에도 약간 불안한 모습이 보이는데, 솔직히 말해서 저는 이제 램스데일에 대해서는 어, 되게 반대했던 영입인데, 영입, 반대했던 영입이라는 건 저 선수의 좋고 나쁘고를 떠나서 과연 골키퍼가 우선순위인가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딴 데를 먼저 보강해야 되는 거 아니야? 공격수가 먼저 아니야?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어, 램스데일이 들어오고 난 다음에 잘했던 거, 그 다음에 그때도 이미 레노는 불안불안한 모습을 보였었다는 거를 생각을 하면 그건 제 판단 미스였던 거죠. 램스데일은 와서 잘해주고 있고, 어, 후반기 때 불안한 모습을 감안하더라도 이 선수는 나이가 어린 선수이기 때문에 쭉 길게 보고 좋은 선수라고 생각하고 키우면 된다고 봅니다. 데클란 라이스와 사카는 영 플레이어에는 아무 문제가 없는데, 저는 라이스는 어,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번 시즌 통으로 봤을 때 Player of the Season의 후보군에 들어가도 손색이 없는 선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다 훌륭한 선수인데 저는 여기서 따라면, 여기서 하나 하라면 저는 두 명 생각나거든요. 그냥 딴 거 다 따지지 말고 누가 제일 잘했냐 라고 한다면 아놀드가 먼저 떠오르고요. 근데 좀 신선한 얼굴을 만약에 해야 된다? 그렇다면 저는 코너 갤러거를 한번 해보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 다음 올해의 감독 봐야죠. 올해 감독은 이렇게 다섯 명입니다. 토마스 프랑크, 브렌트포드의 어떤 그 이변의 주인공이기도 하고, 브렌트포드가 왔다 갔다 했었잖아. 초반에 막 좋았다가 중간에 좀 힘들었다가 에릭센이 들어오고 난 다음에 다시 한번 또 약간 또 자리를 잡는 모습인데 당연히 들어갈 만하다고 봅니다. 또 어, 때에 따라선 이 뭐 Player of the 이 Manager of the Season에 수상이 되긴 어렵겠지만 어떤 다른 신설된 뭐 승격되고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을 어떻게 잘 헤쳐나갔냐라고 따진다면 프랑크 감독도 충분히 대단한 업적을 보여줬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고, 어, 저는 펩이 탄다고 봐요. 왜냐면 리그 우승하는 감독이 저는 Manager of the Season에 뽑히는 게 맞다고 보는데, 만약에 리버풀이 우승한다? 그럼 저는 클롭이 타면 된다고 보고, 둘은 뭐 더 말할 필요가 있나요? 이 대단한 감독들에게. 에, 지금 유럽 축구, 세계 축구를 이끌어가는 최강의 감독들이기 때문에 리그 우승하는 감독한테 주면 된다라고 생각하는데, 나머지 저는 잘 뽑혔다고 봅니다. 에디 하우, 뉴캐슬이 얼마나 어려웠나요? 어, 시즌 이 중간에 아, 인수가 발표되고 나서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에디 하우가 부임하고 난 다음에, 예, 에디 하우가 부임하고 나서부터, 어, 쭉 올라왔던 모습. 어, 이천이십이 년의 승점으로 본다면 최상위권에 위치하고 있는 이 뉴캐슬을 본다면 에디 하우의 역량이 얼마나 대단한가라고 볼 수 있겠고, 이 왕밤빵 비에이라는 어, 이거는 진짜 한번 조명해야 되는 감독이다. 니스에서의 모습을 본다고 하더라도 저는 충분히 매력적인 감독이었다고 생각을 하고, 크리스탈 팰리스가 되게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팀을 진짜 대거 바꿨어야 되는데 이 팀의 컬러가 어땠나요? 좀 그거잖아. 도깨비 팀, 그 다음에 이 솔로 플레이가 이 좀 가능한 선수들을 통해서, 어, 그냥 그 선수들이 이변을 만들어내는 팀에 가까웠다면, 지금 보여주는 강력한 전방 압박, 후방 빌드업, 그 다음에 포인트를 주는 어떤 전술 전략을 생각을 한다면, 어, 저는 비에이라는 꽤 좋은 이 역량을 보여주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감독상은 펩 or 클롭, 우승한다는, 맨시티가 우승한다면 펩, 리버풀이 우승한다면 클롭, 뭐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뭐 어쨌든 이렇게 피에프에이 올해 선수상은 아닙니다만 프리미어리그 사무국에서 주는 것도 저는 굉장히 큰 의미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래서, 어, 지금 이렇게 손흥민 선수가 이 후보군에 들어갔다는 것도 대단하다고 생각을 하고, 뭐 딸 수 있을지 없을지 몰라요. 저는 그거는 뭐 모르겠지만, 어, 이렇게, 어, 프리미어리그 사무국에 선정하는 이 Player of the Season에 들어갔다는 것만으로도, 아, 진짜 이, 야, 씨, 하, 지금도 우리나라 선수 맞아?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이게 제, 제 어떤 얘기인지 아시죠? 라이브 때도 그랬잖아. 우리나라 선수 아닌 것 같아. 어떻게 저렇게 그 아스날전에 넣었던 그 득점도 슛 스킬이 어마어마했었거든요. 다 이게 아마 보셨을 텐데, 에, 진짜 손흥민의 시대에 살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 요 어, 수상도 어떤 선수들이 하고 어떤 감독이 하는지 저희가 나중에 또 체크를 해보고요. 피에프에이가 사실 핵심이긴 해요. 그 후보군에도 좀 들어가서, 어, 진짜 박수치면서 이번 시즌을, 어, 손흥민에게, 어, 우리가 얼마나 열광적으로 응원을 했었는지, 어, 좀 가져가는 그런 시즌이 됐으면 좋겠습니다.